네, 안녕하세요. 매셀퍼입니다. 오늘은 이제 모나미 볼펜 DIY 키트라고 해야 될까요? 그 모나미 펜샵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면 모나미 볼펜들을 내 마음대로 선택해서 이제 색상을 바꿀 수가 있어요. 형태를. 볼펜 심 색깔도 뭐 여러 가지고, 그 다음에 볼펜 요 바디랑 요 앞에 부분, 그 다음에 요 끝부분도 이제 다 내 마음대로 선택해서 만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기본적인 이제 베이직한 컬러가 이렇게 검은 색깔, 흰 색깔, 검은 색깔이라고 하면, 이제 저는 이제 이번에 처음 사봤는데 이 모나미 샵에서 사니까 이렇게 이제 봉지에 주더라고요. 뭐 이거 한 개당 500원이면은 이걸 만들 수가 있어요. 보통 모나미 볼펜이 한 200원에서 300원 한다고 치면은 뭐 두 배 가까이 되는 가격이긴 하지만, 그죠, 뭐 사실 100원짜리 단위는 200원이, 아, 뭐 300원이나 500원이나 뭐 거의 비슷한 거기 때문에 한두 개 사기에는 사실 자기만의 이제 스타일로 볼펜을 꾸며보는 것도 괜찮은 생각이라고 합니다. 네, 일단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하나 좀 더 살까 생각을 했는데, 이렇게 all white로 제가 일단 맞춰서 왔어요. 거기서 all white로 맞춰서 왔는데 이렇게 보니까 all black으로도 하나 맞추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애초에 처음 살 때는 어떤 걸 이제 모티브로 해서 구매를 했냐면, 이게 이제 검은, 가장 기본적인 게 검은 색깔, 이제 흰 색깔, 검은 색깔, 즉 이제 뭐 black, white, black 이런 식인데, 그럼 이제 그걸 이제 저는 이제 반대로 이제 해보겠다. 화이트, 블랙, 화이트로 해보겠다. 이런 생각으로 해서 구매를 했어요. 일단 뭐 그냥 뭐 쓸데없는 짓이죠. 사실 예쁜 걸로만 따지면 all white랑 all black이 더 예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이렇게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그냥 올려둔다라고 생각했을 때 오히려 all black이 더 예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일단은 나중에 주워 담을 수 없을 수 있기 때문에, 주워 담을 수 있겠지만 뭐 이게 사실 모나미 볼펜을 제가 지금 조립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게 어려워요. 이것 빼기가 조금 어려워요. 다시 재조립하기가, 그러니까 분해하기가 조금 힘듭니다. 다음에 갈 일이 있으면 한번 더 가서 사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모나미 볼펜 조립하는 거는 요렇게 조립하시면 됩니다. 요 스프링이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볼펜 심이 있어야 돼요. 그죠? 그럼 볼펜 심을 요렇게 스프링 안으로 넣어줍니다. 그런 다음 일단 잠깐 놔두고, 이제 요 뚜껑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이 부분을 이렇게 조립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요 틈 사이로 이렇게 심을 넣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이제 뭐만 하면 되냐면, 여기 보면 이제 그죠? 요 구멍이 있죠, 그죠? 이 구멍 여기다가 이거를 그냥 방향 잘 맞춰 가지고 약간 눌려서 처음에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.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요. 그러면 이제 완성이 됐어요. 네, 생각보다 쉽죠? 그래서 완전 정반대의 모습을 가진 모나미 볼펜이 만들어졌습니다. 심 색깔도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 가지고 사실 좀 고르는데 약간은 그죠? 고민을 했어요. 한 심이 심 포함해서 500원이에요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컬러가 좀 제가 어떤 색 들어봤더라? 잘 모르겠는데 지금 빨간 색깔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 빨간색도 이름이 있더라고요. 다른 어떤 네이밍이 붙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모나미 기본 잉크랑은 다르게 생각보다 볼펜 똥이 안 생깁니다. 제가 좀 많이 써봐야 될지 아닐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볼펜 똥이 안 생겨요. 그죠? 저 한번 보세요. 볼펜 똥이 이렇게 지금 썼는데 안 생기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제가 파란 색깔인가? 약간 조금 진한 어두운 파란 계열로 샀는데 이것도 그죠? 볼펜 똥이 지금 안 생기고 있죠. 뭐 딱히 지금 볼펜 똥이 생긴 부분이 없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차라리 색깔 있는 볼펜 잉크가 뭐 더 낫지 않나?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모나미 153 볼펜. 그래서 all white도 사실 이제 그거잖아요. 그 뭐라고 해야 되나? 그 비싼 모나미 볼펜 있죠. 그 한 개에 8,000원, 7,000원 이상 하는 거. 뭐 이제 한정판에 따라서 그게 10,000원 넘어가고 20,000원 넘어가는 것도 있는데, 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요 부분의 도색이라던가 이 부분이 굉장히 약해요. 그래서 막 이제 핫트랙스나 그런데 이제 시필 가능한 곳에 가보면 뭐 이 똑딱이도, 똑딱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요 트위스트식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라도 여기에 보면 막 금이 엄청나게 많이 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막 크랙이라고 하죠. 금이라기보다는 아예 그냥 크랙이 나 있어요. 그래서 또 요런 데 보면 또 도색도 막 까져 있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비싼 거 살 바에는 차라리 이렇게 500원짜리로 그죠? 충분히 all white 깔끔하게 예쁘게 쓸 수도 있고, 이렇게 원래 버전이랑은 좀 반대편으로 이렇게도 할 수도 있고, 혹은 뭐 all black으로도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이제 자기만의 색상으로 뭐 정말 알록달록하게 꾸밀 수도 있으니까 한 번쯤, 그죠? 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주변에 모나미 샵 있으면 그쪽으로 들리셔서 해보시는 것도 재밌는 추억거리가 될 것 같네요. 네, 그럼 이걸로 모나미 볼펜 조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